건축에 쓰이는 험한 공구를 다루고 전기공사와 방수공사를 배우는 여성들이 있다고 합니다. 올해 처음 부산시가 신설한 한 교육사업에서는 인테리어 전문가를 꿈꾸는 여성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꿈을 위해 망치를 든 여성들을 공희철 기자가 만났습니다.
화장실 타일을 붙이고 바닥 장판을 깔고 공사 현장에서 직접 시멘트를 제조하는 모습. 전기공사를 위한 이론과 실습을 하는 사진 속에 등장하는 인물 모두 여성입니다. 부산 지역 여성 중 인테리어에 관심이 있고 관련 직종에 취업을 희망하는 여성을 대상으로 웰하우징 전문 인력 양성 교육이 첫 선을 보였습니다. 교육 현장에서 목장갑은 필수입니다. 건축 도장 기능사 자격증 시험에 대비한 이론 교육과 실습도 실전 못지않게 진지합니다.
웰하우징 과정은 코로나십구 시대에 그 점점 심화되어가는 여성 취업난을 해결을 하고자 계속 뜨고 있고 앞으로도 뜰 분야의 건축 인테리어 분야의 여성 그 취업 그 인들을 이제 양성해내기 위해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교육입니다.
웰하우징 교육과정은 전기와 방수공사, 단열, 설비 타일 등의 이론과 실습이 체계적으로 이어집니다.
아, 제가 원래 실내 인테리어나 정리 수납 쪽으로 관심이 좀 있었는데, 네, 그러던 찰나에 그쪽으로 취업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동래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이런 과정이 열려가지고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.
꼭 남자들만 해야 되는 일인 줄 알았는데 막상 와서 배워보니까는 뭐 여자인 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영역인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배워서 집에서 또 실천도 해보고 또 충분히 이게 이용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네.
교육 수료 이후에는 건축 현장 수습생으로 또는 도시재생사업 분야 일자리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
특별하게 이 도장 기능사에 대해서 가르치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런 교육과정을 통해서 이분들이 배우고 또 현재 지역업체들과 연계만 잘 된다 하면 실제로 어, 노령화되어 있는 현장의 그 근로자분들보다는 좀 젊고 어, 활기찬 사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 주부들이 더 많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올해 부산시에서 처음 신설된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. 지역 특색에 맞게 지원된 교육을 통해 취업을 희망하는 여성들에게 전문가가 될 기회의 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HCN 뉴스 공희철입니다.